자, 일단은 250 음양사는 비싸기 때문에 200 음양사를 사도록 하겠습니다. 200 음양사 사러 가는 중. 자, 음양사 사고 물의 정령까지 살 수 있는지 한번 보죠. 그래서 자, 음양사 용병. 마침 한 3천만원짜리가 있네요. 되게 싼 거 같아. 다른 거 다 5천만원짜리인데. 자, 방송이 좀 튕겼었고요.
吼吼，重死了啦！
이게 안 팔렸네. 오케이.
난세에 영웅이 탄생하는 법이죠.
이거 하나도 안 찍어놨네.
吼吼，重死了啦！
你们会后悔的。
是啊，要战斗哦，快点快点！
안전하게 지켜드리겠습니다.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안전하게 지켜드리겠습니다. 안전하게 지켜드리겠습니다.
我一定会赢的。
我充满了斗志，呵！我充满了斗志，呵！我充满了斗志，呵！我充满了斗志，呵！
我充满了斗志，吼！
多给点酬劳吧，多给点酬劳吧。
그리고 이거 뭐, 이거 없애버리자, 이거. 아, 못 없애나, 이거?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밍찡. 밍찡. 밍찡이에요? 밍이 누구지? 밍찡입니까? 밍은 누구? 저작권 리퀘스트가 있어요? 아, 보주 이벤트. 어디지? 여긴가? 왠지 여길 것 같아. 여긴가? 여기다. 밍 누구예요? 일단 모바일 레전드 밍 누구고. 보트병님 잠깐 튕겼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고. 얘인가? 맞군. 얼음성인데?
你活力了吗？
이거 아닌데? 얘인가? 비밀저택 한번 가볼까요? 얘입니까? 보조 이벤트? 얘구나. 얘도 뭐 있나? 1억이나 해? 아우, 안 사. 아, 2시 방향에 있습니까? 한번 가보겠습니다. 밍이는 누구지? 태환입니까, 혹시?
자, 일단은 오늘 좀 성공적. 아, 그나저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거상. 물의 정령. 물의 정령. 물의 정령. 물의 하급 정령. 푸른색 알. 고용 푸른색 알. 신성곡 NPC 하선고. 정령석 전기의 구슬 조각 작은, 아, 이러면 안 돼. 블로그를 보는 게 제일 빨라요. 거상 물의 정령. 물의 정령. 획득 방법. 푸른색 알. 푸른색 알. 잠깐만요. 지금 내가 돈이 되나? 잠깐만, 얼마인지 봅시다. 푸른색 알. 아, 물이, 잠깐만. 물의 정령을 구하는 게 우선일 것 같아. 아니지, 아니지. 푸른색 알. 살 수 있다. 대박. 푸른색 알 사용 시 물의 하급 정령을 얻을 수 있습니다. 물의 정령 효과는 적의 공격속도, 이동속도를 감소, 슬로우입니다. 최상급 정령 공격속도 같이 상승합니다. 오케이. 자, 푸른색 알. 자, 싸게 파는 애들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자판 검색.
이게 아닐 수도 있어. 띄어쓰기를 해야 되나? 자, 일단 한 바퀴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푸른색 알 없으면 그냥 저거 사죠. 푸른색 알. R이라고 그냥 쳐볼게요. R. 아니, 온 김에 퀘스트 받자. 온 김에 거튜버, 튜버 형님께서 얘기하신 2시 얘넨가? 얘인가 보다. 나이스. 오, 형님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형님. 어허. 아, 형님 고대 토룡 이건 뭘까요? 형님. 형님, I love you.
哦，为什么都是我背 行
你们会后悔的。
I love you, 형님.
李？哦，为什么都是我背行李？
이거 뭐야? 거래 불가네.
吼吼，重死了啦！
안전하게 지켜드리겠습니다.
啥？要战斗？哦，快点快点！
안전하게 지켜드리겠습니다.
얘는 고대 토룡의 인장. 이건 뭐죠? 형, 이거 정보 좀 주실 수, 이거는 좀 물어볼게요. 정보 좀 주실 수 있나요?
啥？要战
명령만
고대
斗？哦，快点快
내려주십시오.
토룡의 인장 이걸 받았어요.
点！
이거 누르면 안 될 것 같아요, 왠지 근데. 자, 그리고 거린이닷컴에서 시세를 좀 보죠. 그리고 너무 덤팅이 쓸 수는 없잖아요. 아, 정령 페이지 옆에, 아, 거기다 끼워주는 거예요?
푸른색 알. 아, 푸른색 알 시세가 자, 일단은 물의 정령 오픈식 하도록 하겠습니다. 푸른색 알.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은 가격. 그냥 평타치. 이러면 평타치. 민찡, 이따 봐요. 일단은 저 2시까지, 2, 3시까지는 기다릴게. 안 하고 기다릴게요. 접속되는지만 확인하고 안 하고 기다릴게.
哦，为什么都是我背行李？
안 하고 기다릴게. 자, 물의 정령 오픈식 하도록 하겠습니다. 물의 정령 오픈식. 딴뜨가단 딴딴딴 딴뜨가단. 여러분, 물의 정령 어디서 볼 수 있죠? 와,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웃을 때 귀여워. 자, 10% 감소. 적의 공격 속도와 이동 속도 10% 감소.
쥐는 사람에게 달라붙어 일으킨다.
자, 거기다가 오늘 200음양사, 250은 제가 넘사벽이라 아직 금액도 그렇고.
你想跟我打？
我不会让 你看到我所有的。
자, 이렇게 세팅을 해봤습니다. 이게
哦，为什么都是我背行李？
최소한 호손 세팅.
吼吼，
최소 호손 세팅입니다.
哦，为什么都是我背行李？
이 흉혼을 캐거나
多给点。
이 거북궁사 그리고 송어인을 머리통을 뚝배기 깨기 위한 최소한의 세팅인 걸로 제가 알고 이렇게 세팅을 해봤습니다. 여기다가 남은 거는 이제 짐꾼 올려놓고요. 그리고 이거는 12시 지나서 좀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안전하게 지켜드리겠습니다.
자, 좋아요. 이제 그 사냥터의 그 스펙이 넓어진 만큼 타임 어택를 좀 새로운 사냥터에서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要战斗哦！快点，快点！
저는 발로가 제일 좋은데 일단은 지금 도발부도 없는 상태고
큰 별이 보이는군요.
때문에 일단은 흉혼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장이 된다면 흉혼 한번 때려 잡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想跟我打吗？
근데 이거, 이걸 근데 먹어야 되네.
你 想跟我打吗？
그러려면 좀 애매하네. 일단 발로 갑시다. 오늘은 12시 지나서 가고, 이 효율적으로 사용하려면 이게 12시에 사용해야 돼요.
사람에게 달라붙어
자, 그러면은 일단 흉혼은 제가 봤을 때는
讨打的就过来吧！你活腻了吗？
다음에 가도록 하고, 발로 일단은 지금 콘텐츠는 음양사 200 음양사 영입과 물의 정령 영입 완료.